Somewhere near our campus, there is Hongdae. Hongdae is called usually by this
Later. Okay, that sounds great. Thank you. 부탁합니다.
미국 대학 관계자들에게 저희가 직접 학생의 입장에서 학교를 소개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행히 관계자들의 반응도 좋았고 경기대학교에 좋은 인상을 심어드린 것 같아서 매우 뿌듯했습니다.
있는데 의전을 준비하는 과정 그리고 캠퍼스 투어를 하는 과정에서 경기대학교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고 또 경기대학교에 대한 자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경기대학교를 대표해서 관계자분들께 저희 학교를 소개하는 것이니만큼 되게 걱정도 많이 했고 실수도 하지 않을까 많이 긴장도 많이 했는데, 그리고 무엇보다 분위기도 굉장히 화기애애해서 캠퍼스 투어를 순탄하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글로벌 K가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능력을 펼칠 수 있구나, 한 번 더 자부심이 드는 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